지금 이제 내렸어. 음.
안녕.
저건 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아, 너무 웃기다.
이거 왜 저기 아니 어차피 똑같잖아.
아니야.
내가 부탁했던 거잖아.
아니야. 아니라고.
내 지분 구십오 퍼센트인 쿠키.
아, 이거 이것도 이상했어. 하나, 둘, 내, 내 발 넣으면 안 돼. 하나, 둘, 셋, 따라라라따.
미친.
애기 산책 갈까요? 산책. 오.
귀여워.
찍고 있나?
응. 야, 일로 와. 야, 야, 박토토 일로 와. 토토 나한테 와.
오지 마, 이 새끼야.
자자자자자자자. 토토 여기 있어. 야, 더러워, 더러워.
언니, 수장, 수장 자. 그만 찍어라, 영상.
어.
별로야?
Good. Good, good.
아, 잠깐만.
근데 반대로 했어서 잘 되냐?
아, 그래, 그래. 다시 할게. 시작. 어?
어, 됐다.
이거, 이거 잘라서 쓰자. <laughs> 이거 이렇게. 이렇게.
이런 맛이지 뭐.
였나?
어, 입국할 때까지.
저 좀 땡기고 나.
앉아라.
장가가.
저 뭐하노? 공짜고 귀하다. 그래, 이렇게 걸어.
그니까.
응, 할매가 돈 주네.
정말 그 뭐 내가 먹어도 많이, 많이, 이거 많이 준다.
엄마 밥 먹나?
양도 밖에 먹고 반찬도 없고 뭐 죽겠다 이거 나가다 뭐나. 어이, <laughs> 가, 어이, 가, 엄마 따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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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어이, 가다, 어이, 잘 가.
갈게요. 갔다 와서 봬요. 갔다 와서 봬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
어, 조심해라.
네.
살 빠졌다.
그래, 내가 더 살 빠졌다 했지.
토토야. 사 점 오오. <laughs> 살 빠졌다.
이러려고 갖고 왔다. 이러려고 갖고 왔다고.
맞아.
음, 테스트 해보는 거거든 지금.
맞아.
어, 어떻게 잘 되는지 지금 궁금하거든.
레전드 도파민 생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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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미친.
여자가 관람할 때 꼭 항상 곁에 머물면서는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. 관람에 빠질 때 내 삶에 모든 걸 가지고서 단 하나 그런 날에 관람에 빠질 때 여자가 관람할 때 여자가 관람할 때.
이상해.
안 먹을 건지?
아, 엄마가 저거 뽑고 싶었거든.
천 원 줬잖아.
나 사고 할까?
이건 어디야?
밥이 맛있네. 네? 밥 맛있다.
Boarding completed.